정부가 서울 도심권에서 입지 환경이 우수한 신규 분양 공급을 본격 추진할 계획입니다. 한국토지주택공사는 불광동과 강동구 고덕역지구 4156호 등 올해 도심 공공주택 복합지구 개발사업 7곳의 지정을 마쳤다고 밝혔습니다. 도심 공공주택 복합지구는 장기간 개발사업이 정체된 도심 역세권 등에서 노후도심의 공공주도의 수용 방식으로 주택을 신속히 공급하는 사업입니다. 지난 2021년 최초로 도입된 이후 현재까지 총 46곳에 78,185호 규모의 도심복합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. 올해는 서울 장위와 수유, 용마산역과 상봉역, 창의동 주민센터와 고덕역 등에서 지구 지정을 마쳤습니다. 불광동과 고덕역 지구는 최근 고시된 곳으로 총 4,156세대가 공급될 예정입니다. 서울 강동구 고덕역 인근에 위치한 고덕역 지구는 지하철 5호선과 9호선 환승이 예정되는 등 강남권 접근성이 우수한 곳으로 관심이 집중될 전망입니다. 또 LH는 연말까지 영등포역 인근에도 3,400호 규모 도심 공공주택 복합지구 지정을 추진합니다. LH 관계자는 도심복합사업이 추진력을 확보하면서 순환궤도에 들어섰다면서 주택 공급 효과를 조기에 체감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지금까지 젬스톤TV였습니다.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